택시 탑승! 택시, 택시, 택시. 아, 안녕하세요.
야, 너 투로 찍었지? 응. 여기 세 명 샤워했지. 아니, 우리 잘라고 누구 미니가 잠들었단 말이야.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 제일 터미널이에요. 저희는 실습하러 가가지고 오늘 힘들 예정이에요. 저 여기 베개 자국. 응. 여러분, 여기 제일 터미널이 아니라 제이 터미널이래요. 죄송해요.
밝아.
저희는 지금 실습 교육 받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얘 때문에 늦을 뻔했어요.
아니야, 얘들아 빨리 왔잖아.
지금 건방지게 주문에 손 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깨 펴요. 아, 웃으시고. 레디 큐.
뽀로로 나온 거야? 뭐야?
아. 야, 나은아 진짜 이쁘게 나와.
와, 너무 이쁘다.
어, 지금 딱 이쁘게 이쁘게 어, 이쁘게 이쁘게. 지금 딱
야, 머리카락
나나 한번
지금 딱 어. 나나.
나나.
어? <laughs> 야, 진짜 이쁘게 나와. 오, 우.
너의 눈.
난 예뻐요.
그만하자.
나은이의 피부.
그만하자.
여러분, 나은이 피부.
그만하자고.
나은이 눈.
<laughs> 아니, 그만하자.
가까운 안전지역으로
저희는 이제 실습 교육을 받으려고 대기 중이에요. 오늘 어피 어때요?
망했어요.
봐봐요, 애들 뭐라 하면 망한다니까.
여기가 튀어나왔어요.
음. 지금 오전 수업 끝나고, 오전 수업이래. 오전 교육 끝나고 이제 곧 밥 먹으러 갑니다. 왕.
오늘 뭐 먹나요, 미유 씨?
우리 오늘 어, 직원 식당 직원 식당 가요.
오늘 그거 직원 식당 가기로
저희는 직원 식당에서 밥 먹을 거예요. 제육 비빔밥인 것 같아요.
밥 다 먹었어요. 제 친구가 쿠션을 사야 된다고 하길래 올리브영을 가려고 합니다.
연달아서
아, 진짜 촉촉은 없다, 야.
이제 얼굴 나온다, 얼굴 나온다.
아, 거울에 수가 열리는 어머, 어머.
하나, 둘, 셋. 뽁. 기헷, 기헷.
그리고
이게 그렇게 좋다며요?
어, 나 우리가
네, 이거 진짜 좋아요.
음, 이거 좋대.
산에서 그거 내 오늘 합산해서
제가 쓰는 컨실러예요. 란제리 색상. 이거 일 호 없냐? 일 호 있었지 않냐?
이것도 하필 왜 그거야?
아, 비었어.
지금 또 교육을 받으러 가는 중입니다. 아, 아, 저는 행복해요. 아. 네? 음, 아니요. <laughs> 목이 길어 슬픈 타조. <laughs> 지금 실습 중이에요. 근데 실습하는 거를 자세히 찍을 순 없어서 이렇게 틈틈이 제 얼굴만 찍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오늘 교육 끝났습니다.
이게 안 나와.
음, 내일은 진짜 실전이에요. 무섭다. 다시 숙소로 갑니다. 가서 또 열라면 먹을 거예요.
왜 빨갛게 나오지?
화장 끝! 음, 제 지지난 브이로그에 양치하는 모습을 보고 어, 치약 브랜드에서 저한테 치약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치약에 막 그렇게 민감하지도 않고 막 중요한 것도 모르고 그냥 향만, 그냥 상쾌만 하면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향이 다른 치약에 비해 차원이 달라요. 음, 음. 바닐라 블랙티랑 라임 만다린, 패슐리 머스크 그거를 세 개가 왔었는데 그 세 개 중에 바닐라 블랙티가 제일 좋았어요. 진짜 바닐라처럼 달달한데 치약처럼 상쾌해요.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한 진짜 한 달째 지금 계속 꾸준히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친구들한테도 널리 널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정말 향 좋다고. 그리고 제형도 되게 좋은 게 보여드려야 되나? 물컹이 아니라 쫀득쫀득해요. 쫀쫀? 쫀, 쫀, 쫀? 보여드릴까요? 이거요. 쫀쫀한데 진짜 어, 되게 지인분들 선물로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선물용으로 또 나왔습니다. 진짜 향 너무 좋습니다. 잘 쓸게요. 잘 쓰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선물 받았다. 어피. 제 얼굴 안 보이시죠? <laughs> 끝. 뭔가 잘 됐어요. 기분이 좋아. 나 기분 좋아. 기분 좋아졌어. 어피 잘 되지 않았나요? 제 착각인가? 이상한가? 준비 끝! 오늘은 어, 어제 스케줄표가 정해져서 친구들이랑 이제 같이 못 가요. 저 혼자 이제 가야 되고 친구들도 따로 가야 되는 이제 시간표가 <laughs> 나고, 나와버려가지고 지금 지하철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운서역으로 가서 인천공항으로 가려고 해요.
내일이면 빠지는 거 아니야, 막?
야, 동영상 찍고 있어. 아, 저희는 쉬는 시간 잠깐 얻어서 쉬러 갑니다. 어, 저희는 이곳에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laughs> 인천공항 일 층이에요. 제일 터미널. 저희는 지금 핫도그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아, 얼굴 잘못 찍었다. 아니, 사람들 안 나오게 하려고 얼굴을 클로즈업 할 수밖에 없어요.
스태프 핫도그야.
너 이거 먹어?
이게 진짜야.
우리 아까 먹은 거에서 소스가 바뀌어.
그래, 먹어라. <laughs> 배고파서 시켰어요. 넌 뭐야?
칠리닭입니다.
저는 치즈온 불고기?
너도 보여줘.
이거 뭐야?
스태프 핫도그입니다.
아, 잘 먹자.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아래 있는 거. 싫어요? 네, 여기.
저희는 실습을 다 마쳤습니다. 뿌잉. 집 간다. 집 간다. 꽃이에요. 머리 봐. 여기 빨간 꽃이에요. <laughs> 같이 가. 꽃. 오늘 하루가 끝났는데 다리가 뜯어질 것 같아요. 아, 숙소 도착. 네. 미니 남자친구가 미니 주려고 피자 준 거 뺏어먹고 있어요.
그럼 바지 갈아입고 와야지.
<laughs> 내 말이.
바지가 있는데?
나 쌩얼인데. 눈 나와도 되잖아. 야, 무서워. <laughs>
커피 먹자.
카카오야. 맛있다. 어, 얼굴이, 어, 잠깐만. 어, 저는 너무 피곤해서 이제 집에 왔고 씻었으니까 잘라고요. 음. 악어, 냠금, 냠끈, 냠끈. 야, 니 팔 보이잖아. 니 팔 보이, 니 팔 보이잖아, 바보야. 야, 달팽이 만들어줘, 달팽이. 그게 뭐야? 좀, 좀 움직여봐. 그렇지. 어, 엉금엉금 귀여워져. 엉금, 엉금, 달팽이.